동인아, 아짜, 아짜, 아짜짜. 혼자 일어나서 기대고 있어.
되게 빈티지한, 그지? 빈티지한 저 카메라 봐요. 되게 비쌀걸? 빈티지한.
<laughs> 동이야, 아라라라라라라.
Left, right, 싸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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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구.
응, 까브레, 까브레리아. 응.
Tira de
어, 삐라, 삐라 아사도.
Tira, tira.
삐라. 아니, 몸자 역류한가? <laughs> 팔 근육이 아주 그냥. 동인아, 엄마 아빠 잘 때 밤마다 너 운동하니? 응? 팔 근육이 아주 그냥 다 부져. <laughs> 아뼈! 이소령. 아뼈! 아뼈! 요빈 조빈 요빈 조빈. 동인아, 아짜 아짜 아짜짜. 혼자 일어나서 기대고 있어. 아따 아따 아따다. <laughs> 아이고, 내 새끼 다 컸네. 아? 꽃가신 신고 뛰어다닐 거예요? <laughs> 그거 다 컸어. 걸어다닐 거예요? <laughs> 걸음마 연습하자.
드디어 문 연 곳을 찾은 사진관. 아우, 다 문 닫아가지고 오늘 어버이날이어서.
Te salen seis fotos en cien pesos. Se están pasar.
음.
나는 어디 켜 이제?
아.
이거 같긴 한데? 여기가 제일 크네.
Acá arriba la retrato. Va a ser el pasaporte de la niña.
아, 여기야?
여기가 제일 크네.
오, 고급스럽네. 되게 빈티지한, 그지? 빈티지한 저 카메라 봐요. 되게 비쌀걸? 빈티지하게 잘 해놨네. 인테리어 전공했나? 인테리어 맛집이구먼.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대형이야. 내가 봤을 때 한 명이서 이거 아하.
Y otra.
어더라?
Acá atrás.
Atrás.
Es okay.
저렇게 불안정하게 찍는다고?
웃어.
Es okay, es okay, es okay. Eh. Poquito.
우크. 우크.
Eh, eh.
아빠.
No.
아빠.
어떡해. 아, 어떡해. <laughs> 아, 난리도 아니네.
그래.
어, 어, 헤이. 예, 그.
됐다.
너? 노래.
너야?
응, 누가 노래.
땡이 엄마 있지? 아니, 이거, 어, 아, 이렇게 불안정하게.
잡혀. 마누라 잡아, 그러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렇게 불안정하게 시킨 게 어딨냐고.
마누라, 마누라가 뒤로 가. 자꾸 여기, 저기, 저기, 마누라 뒤로 가라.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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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ight.
엄마, 엄마, 엄마. 오케이.
Okay.
오케이.
어, 불편하니까 애기 옷 벗길까?
오케이.
벗기자.
Apenas que lo formatee ella a la medida del disco
자, 봐서.
응.
y que,
동현, 더우니까 벗어요.
마누라 봤어.
왕자님, 세자저하, 옷을 벗으시지요.
o sea, que lo imprima, o sea, que, que se formatee a la medida del disco para que al momento de imprimir salga exactamente.
세자저하. 응, 됐다. 옷을 벗으시지요.
왜 울었어?
<laughs>
quince minutos, 십오 분 기다려. 오케이.
오, 그럼 바로 나와?
¿Cuánto cuesta?
cien pesos.
cien pesos, 백 페소.
응. 동현? 엄마 아빠 맘마 먹을 때 얌전히 있어요. 동현? <laughs> 어, 맛있게 먹어.
음, 먹으라 맛있게 먹어.
앙, 맛있겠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세자저하, 너무 미남이세요. <laughs> 표정이 별로예요. 노래를 불러요. 구구구구구. <laughs>
에, 어우야. 아빠? 에, 에.
완전 요즘 아빠한테 꽂혔어.
아빠?
라라라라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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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가자. 아, 가자. 아, 가자. 아이고,
어휴, 아빠가 그렇게 좋아.
아이고.
어우, 아빠 좋아.
음.
아, 아빠 최고. 이것이 너를 흥분하게 하였느냐. Left, right, left, right, left, right. 싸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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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구. 짠. 피식. 그렇지. 어, 굿잡. 아니, 진심 이러고 자고 있다고 혼자? <laughs> 진짜. 열어. 너 여기 자크 열고, 너 고양이 인형에서 나와. 너 사람이지. <laughs> 자크 열어. <laughs>
어.
한다고 해가지고 하려고.
아, 진짜? 두 손 모으고 뭐 하시나요? 기도하시나요? 여보, 주 멕시코 한국일보 기자를 하겠다는 거야?
어, 아까 그 칼럼 쓰는.
바둑 기사? 아, 바둑 칼럼? 칼럼니스트 하겠다고? 바둑 칼럼니스트?
어, 그거 하면은
그 제의가 들어온 거야?
해달라고 했었어, 계속.
와, 그래?
기다려 있는데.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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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중심 잡는 것 봐.
다리를 벌리게끔 해봐. 그래 잘 잡지. 우구 동현이? 우구 우구.
사랑아, 너 여기서 돌고래 샤우팅 계속 지를 거야? 응? <laughs> 돌고래 발사야? 아휴, 가자. 아, 힘들어. 고생했어. 여긴 식당인가?
디스프러스가 외국 담배인가?
아사돌라. 음, 맛있겠다. 삼겹살이랑 새우랑 소세지랑. 정윤이 혼자 방치돼 있어. 내 새끼. 이 귀여워, 내 새끼. 아빠 나랑도 놀아요. <laughs> 입니다. 애기 옷 멜빵 바지? <laughs> 공룡 스타일. 귀여워. 어, 이거 공룡 선물 받았잖아. 사랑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이 일 인분에 나온 까마룬 얼마라고요?
백육십구 페소요.
아, 잘못 본 거 아니지? <laughs> 아, 사람 두 명인데 왜 꼬치 하나 주지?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살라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뭐라고요? <laughs>
Este cabu, cabrería.
응, 까브레, 까브레리아. 응.
Tira de asado.
띠라. 응, 띠라 아사도.
Tira de
응. 자, 먹어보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Tira de asado.
음.
Primero.
아, 그래서 그때 아르헨티, 아르헨티나 그 남편이 이거 이렇게 구워줬구나. 음.
Pastel este tamaño chico.
어.
아, 피칸 파이, 피칸 파이.